그런데 말이지, 너 오감이라고 알아? 뭔데 그게? 인간이라면 전부 가지고 있는 다섯 가지의 감각이라고 하는데, 대표적으로 우리가 지금 느끼고 보고 있는 이 시야를 시각이라고 하고, 지금 들리는 소리들은 청각, 맛있는 음식에서 나는 냄새를 후각, 그 음식을 먹었을 때 나는 맛을 미각, 지금 여기 앉아있는 이 의자의 느낌을 촉각이라고 해. 그러니까 갑자기 그걸 왜 말해주는 거야? 그러게, 내가 왜 그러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오감들은 전부 실체가 있고 현실성이 있잖아. 물론 후각은 실체가 없지만 확실하게 현실성이 있는 물체에서 나오잖아. 그렇지, 냄새는 실체가 있는 상태에서 나오니까. 그런데 말이지, 신기한 게 이거 말고도 인간이 느끼는 감각이 더 있다? 이거 말고 뭐를 느끼는데 사람이? 갑자기 너의 친한 친구가 평소와 다르게 행동하면 너는 그 친구가 문제가 발생했다는 걸 알지. 그냥 뭐 느낌적으로 말이지. 그렇지, 평소와 다르니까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겼다는 걸 알 수 있지. 그런 거를 직감이라고 해. 아, 그러니까 왜 그걸 갑자기 설명하냐고. 끝까지 들어봐, 이야기를. 어, 나머지 하나가 더 있는데 이제 더 없지 않아? 아니야, 이거 말고도 더 있긴 해. 내가 말하는 오늘의 주제는 그건 바로 육감이야. 육감? 뭐 직감과 같은 건가? 그렇지. 직감과 비슷한데 쉽게 설명을 하면은 주로 과학적으로 설명하기 힘든 느낌이 있지. 예를 들어서 할머니 집을 가야 한다고 생각을 해보자고. 시골에 있는 집에 골목으로 들어가야 빠를 것 같은데 뭔가 알 수 없는 공포감이 몸을 휘감으면서 발길이 떨어지지 않는 그런 느낌이 있지. 음, 그런 적 있어. 뭔가 모르게 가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 맞아. 그리고 또 뒤에서 누군가 쳐다보고 있으면 내 눈이 뒤에 달린 것도 아닌데 누군가 나를 강렬하게 쳐다본다는 그런 싸늘한 느낌이 들지가 않아? 어, 맞아. 나를 보고 있다는 느낌이 확실하게 들어. 그 뭐라고 표현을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그런 거를 느낄 때마다 내 몸이 뭔가 긴장 상태에 들어가게 된다니까? 그래. 그런데 진짜 신기한 게 말이야, 이 육감이 폭발적으로 반응하는 상태가 있어. 그것도 우리 생활에 밀접하게 말이지. 그래? 뭐 가끔 보이는 폐가 이런 곳을 지나갈 때? 아니, 그것보다 더 밀접해. 음, 그냥 천둥 치는 날 새벽에 혼자 있을 때? 그렇기도 한데 말이지. 바로 샤워를 할 때야. 샤워할 때? 그게 무슨 말이야? 이게 나도 무슨 현상인지는 설명을 못하겠고, 어, 너무 짧은 기간이라고 해서 제대로 인지를 하지 않고 있기도 한데 말이지. 샤워기에 물을 틀고 어, 머리를 이렇게 감잖아. 얼굴을 씻을 때면은 뭔가 말이지, 누군가 나를 쳐다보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거야. 어, 그런데 집에는 아무도 없고 나는 그냥 눈만 감았을 뿐이고 뭐 소리나 냄새도 이런 것도 전혀 나지가 않아. 그리고 뭐 주변에 당연히 내 집이니까 어, 위협을 내가 느낄 만한 상황도 아닌데 말이지. 하지만 정말 이상하게 샤워기 때문에 눈을 뜨지 못하지만 이상하게 눈을 떠서 확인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육감적으로 들어. 거품 때문에 눈을 뜨지 못하는 순간이면 나도 모르게 엄청난 공포심에 사로잡히게 되는데, 그 이후엔 말이지, 샤워실 이 내부에 냉한 기운이 잠시 돌게 된다? 뭐라고 표현을 할 수가 없어. 분명히 누군가 나를 쳐다봤다는 그런 느낌, 그런 공포 때문에 이 주변 분위기가 싸해진다고. 그리고 다시 머리를 감기 위해서 샤워를 하려고 하면은 아까 그 공포심 때문에 다시는 눈을 감고 싶지 않는단 말이야. 또 눈을 감으면 뭔가 일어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 그런데 말이지, 매일매일 하는 샤워인데 그 공포심에 익숙해지지가 않아. 그래서 나는 그날에 말이야, 정말 누군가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을 받은 거야. 이 샤워를 할 때. 아, 하지만 더 신기한 것은 이 느낌이 오늘따라 더 강렬하게 비치는 거 있지? 지금까지는 느낄 수 없는 이 공포심. 그리고 내가 눈을 감고 있었는데 내 바로 옆에서 숨소리까지 들리는 것 같았어. 눈이 아프고 제대로 안 보여도 확실하게 봐야 될 것 같았거든? 거품이 묻어있는 상태로 눈을 떴지. 그런데 희미하게 말이지, 누군가 나를 지켜보고 있었던 거야. 놀란 마음에 빠르게 얼굴을 씻고 눈을 떴는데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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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명 누군가 있었는데? 어, 하지만 그 자리에는 아무도 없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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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신 그런데 내 등 뒤에서 느껴지는 이 싸늘한 감각, 육감적으로 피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나는 이번에는 뒤는 절대 돌아보지 말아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냥 등 뒤에 무언가 있지만 이대로 나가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아, 아, 뒤는 보지 마. 뒤는 돌아보지 마. 뒤는 돌아보지 마. 뒤는 돌아보지 마. 누군가 있어, 누군가 있어, 누군가 있어, 누군가 있어, 누군가 있어, 누군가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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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문이. 그렇게 샤워실을 나왔는데 내 샤워실 문이 쾅 하고 닫힌 거 있지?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말이지. 샤워하다가 익사했다는 사람들 이야기를 종종 들었어. 아, 참 진짜 말도 안 되지. 샤워하다가 익사를 했다니. 물을 강제로 들이마셔야 하는데 말이지. 욕조에 물을 받아놓고 있는 상태도 아니었고 샤워기 호스에서 나오는 물로 사람이 죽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 아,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너 샤워기 물로 익사해서 죽었는데 넌 왜 나를 계속 쫓아오는 거야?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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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대체 이게 뭔지.
아, 집이나 가야겠다. 오늘도 헛것을 봤어. 나랑 정말 친한 친구가 익사해서 죽었다니. 얼굴하고 몸 전부 퉁퉁 불어있다고 했었는데 내가 본 것은 환상인가? 아님 친구인가 모르겠어. 앞으로는 안 나타나겠지? 일주일간 뭐 제대로 샤워도 못했는데 오늘은 그래도 조금 샤워를 해야 되겠지? 어, 집엔 아무도 없어. 아, 시원하다. 빨리빨리 해야지.